제가 또 찐 아재로서 어렸을 때부터 접했던 로봇물에 대한 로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슈퍼로봇대전 컨텐츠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몇 가지 어, 룰을 좀 정하려고 하는데, 일단 제가 <laughs> 좀 더빙을 하는 느낌으로 좀 해볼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공략본 같은 거는 어차피 지금 한글로 돼 있기 때문에 보지 않고, 그리고 이제 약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나 저를 위한 약간 꿀잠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이제 하루에 하나씩 혹은 두 화씩 한번 플레이를 하면서 본격 꿀잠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볼까 뭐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또 어렸을 때 성우 지망생으로서 중학생 때부터 약간 이런 게임, 애니 같은 걸 굉장히 좋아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슈퍼로봇대전 시리즈는 거의 다 해왔었고, 오히려 이런 컨텐츠가 은근히 많이 돌아다니지 않더라고요. 내가 찾지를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의 재미와 한번 컨텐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일 화를 해봅시다. 알반 나왔네. 이, 이게 무슨 아슈아리가 설마 에세다님이? 아니 달라. 저건 그랑티드의 공격으로 인한 것이 아니야. 크, 생체 반응은 없나? 알반 랑크스, 무단으로 외계에, 그것도 레프트 클렌즈를 들고 나가다니. 하지만 아슈아리 크로이체리. 자, 이제 용어들이 <laughs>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좀 복잡하네. 거길 습격한 것은 게스트의 기체다. 하지만 우리가 노획한 기체는 아니야. 그럼 대체 누가? 그건 첩사가 조사할 것이다. 에세다와 그랑티드의 행방도 포함해서. 하지만 내 녀석에겐 새로운 임무를 부여하마. 즉시 귀환해서 이를 수행하도록 이상이다. 하이, 새로운 임무. 이건 어? 얘가 아, 모르는 애다. 칼비나, 아빠랑 엄마, 다른 사람들은. 칼비나, 아, 생, 생체 반응은 없어. 그, 그럴 수가. 카티아와 멜루아도 같은 말 반복하게 하지마. 아! 알리, 모두들 크. 그쪽에 언노운 응답해라. 응답해. 저지른 건 너냐? 이 레프트 클렌즈를 봤나? 네가 알리와 모두를 죽인 거냐? 놓칠 줄 알고. 자, 잠깐. 저 녀석을 쫓을 생각이야? 그래. 시, 싫어 그런 거. 가만히 있어. 그냥 타고만 있는 주제. <laughs> 이 말이 굉장히 세네요. 아빠랑 엄마, 카티아와 멜루아를 이대로 두고 갈 수 없어. 그럼 확실하게 말해줄게. 그 사람들은 죽었어. <laughs> 아, 무서운 언니네. 파워 다운 크. 이럴 때 눈앞에서 원수를 놓치다니. 알리, 나는 아, superrobotwars OG 에피소드 사. 그러니까 이제 네 번째 시리즈란 얘기죠. 문드웰러즈. 신서력이라고 불리는 시대. 인류가 본격적으로 우주에 진출한 지 이 세기 가까이 흘렀지만 사람들의 생활 자체는 이십일 세기 초반과 그렇게 달라지지 않은 시대. 그 이유는 낙하한 두 개의 운석으로 인한 피해와 혼란 때문에 인류의 진보가 일시적으로 정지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신서력 백칠십구 년 세 번째 운석 메테오 쓰리가 남태평양 마르키즈 제도 앞바다에 낙하했다. 지구 연방정부의 조사단이 조사한 결과 그 운석은 인공물로 판명, 거기에는 인류에게 있어 완전히 미지의 물질과 기술 정보가 봉인되어 있었다. 그것은 이오티라고 불리며 조사가 진행되었다. 그리고 희대 천재 과학자 비안졸다크는 연구 결과를 통해 지구의 지적 생명체에 의한 침략의 위기를 지구 연방 정부와 아이 너무 빠른데? 그 후 비안 졸다크 박사가 이끄는 군사결사 디씨가 지구 영부, 연방 정부에게 선정포고 디씨 전쟁이라는 대규모 전쟁이 시작됐다. 또한 어 이거 빨리 못 읽겠다. 그 후 남극 빙하에 존재하던 수수께끼 유적에서 출현한 적성체 집단 루이나 소개죠. 그냥 <laughs> 소개를 계속 해주는데 빠르 어 그러니까 이런 이런 애들이 있다 뭐 이런 거고. 그리고 이 세계로 통하는 그 문은 기분 나쁜 태동을 시작하고 있었다. 뚜둥. 자, 루트가 있는데 어 잠깐만, 루트가 있었구나. 어디 루트로 하지? 지상 루트, 우주 루트 이렇게 있네요. 음, 지상.
いつからかよく同じ夢を見ていた。暗闇の中にポツンと座り、祈るような仕草でこちらを見ている女の子の夢だ。とても綺麗で、とても悲しそうな瞳をした彼女はいつもこう言う。
許して、どうか許してください。私たちは再び禁忌に触れてしまった。災いをこの世界にもたらしてしまった。
재앙을 이 세계에 불러오고 말았습니다.
それが定められた運命であったとしても、私たちに咎がある。鍵となるのは王家の剣。あなたに重荷を背負わせてしまうかもしれない私を、力なき私を許してください。
目覚めると、いつも彼女の言葉をほとんど忘れてしまっている。覚えているのはただ、透き通るような髪の周りで、キラキラ輝く光の粒子と、悲しそうなその瞳だけ。
아재 감성이지만 대사 자체들은 상당히 오글거리고 유치하죠.
それが、戦いの前触れだったことを、
그것이 싸움의 전조라는 것을 이때는 아직 눈치채지 못했다.
この時はまだ、知るはずもなかった。
일본 삿포로 근교 토우야. 토우야로 시작하네요. 주인공이 토우야였나? 으, 또 그 꿈인가? 몇 번이나 꿨지만 그 애가 누군지 모르겠어. 만난 기억이 없는 사람이 꿈에 나올 수 있는 건가? 응? 입금 알림? 부럽다. 돈만 건네두면 아이는 알아서 자란다. 아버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겠지. 벌써 이런 시간인가? 학교에 가야겠네. 일본 삿포로 지구 근교. 졸려 보이네 토우야. 또 늦게까지 버닝 피티 한 거야? 그런 건 아닌데 꿈자리가 뒤숭숭해서 말이지. 아, 혹시 그 꿈 때문에? 어, 엄청난 미소녀가 깨워주는 거랑 마찬가지잖아. 좋겠네. 나는 매일 보기 질린 쌍둥이 누나라고. 누나 디스죠? 아, 이게 누난가? <laughs> 그게 싫으면 스스로 일어나라고. 어쩔 수 없잖아. 최근엔 바쁘니까 말이야. 너만 그런 게 아니잖아. 어, 그렇긴 하지만 그것보다 토우야, 카운셀러한테 상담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지난번 선생님께 권유받지 않았어? 그렇긴 한데. 저기 토우야, 카운셀러라니. 응, 정기적으로 상담하라고 말씀하셨어. 우리 집은 부모님이 없이 나 혼자 살고 있잖아. 그런 가정에 대한 대처 선생님들께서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 전제부흥의 일환으로? 아니, 전에 나 같은 처지의 학생이 행방불명됐다는 듯해서. 그래서 학교 측도 관리를 잘하라든가 높으신 분한테 한 소리를 들은 거겠지. 너도 좋아서 혼자 사는 게 아닌데 말이지. 있잖아 토우야, 괜찮다면 또 밥 해주러 갈게. 나야 고맙지만 바쁜 거 아니었어? 그래 그래, 특히 오늘은 말이지. 무슨 일 있는 거야? 실은 쏘. 네, 스톱. 사회비잖아. 아차, 그랬지. 깜빡했다. 아무튼 오늘은 학교가 끝나면 바로 돌아가야 해. 사회비에서 사는 모가미 중공을 말하는 거겠지. 꽤 큰 기업인데 사장의 자식이 도와야만 한다니 그렇게 일손이 부족한가? 일본 삿포로 지구 서부 산속. 우리 왔어, 진푸상. 오, 마침 잘 됐다. 도쿄에서 손님이 도착한 참이어서 말이지. 소개하지. 이쪽이 코타즈마다. 동생인 쇼코요. 잘 부탁드립니다. 뭐야 그 표정은. 호, 혹시 컴패터블 카이저의 파일럿이라는 게 파이터 로어라는 게... 어, 나야? 에?
그보다 파이터 로어에 대해서도 알고 있구나. 어, 어, 인터넷에선 꽤 유명해. 도쿄 아사쿠사에 나타나 수라와 싸운 붉은 갑옷의 등신대 히어로. 그게 우리랑 동갑 정도의 애라니. 자, 슈퍼로봇 대전은 진짜 나이가 많아도 삼십 미만입니다. 지금 거의 십 대 중반 정도의 애새끼들만 있는 어, 로봇 파일럿들이에요. 놀랐다고 정말. 눈에 띄는 컴퓨터 카이저라면 몰라도 파이터 로어도 유명하다는 건 몰랐어. 무슨 소리야? 관광객이 아사쿠사에서 찍은 동영상 인터넷에 여러 개 올라와 있다고. 허, 뭐 꽤 요란스럽게 날아다녔으니까 말이지. 혹시 몰랐던 거야? 어, 인터넷 같은 건 별로 안 보니까 말이지. 에, 요즘 시대에 쇼핑 같은 건 어떻게 해? 당연히 근처 가게에 가지. 그게 아니라 통판이라든가. 그런 귀찮은 건 사양이야. 통판이 귀찮다니. 택배 얘기하는 거겠지? 아, 오빠는 괜찮아요. 디카무에 별로 안 쓰고 말이죠. 낭비병 있는 오빠가 통판 같은 걸 하게 되면 큰일이 나니까 말이지. 아키미, 아케미, 너희들 오지, 아직 자기소개를 안 했잖느냐? 아차, 그랬지. 나는 아키미 아카츠키, 그리고 이쪽이 아케미 아카츠키야. 아키미요, 아케미? 거참 헷갈리네. 자주 들어. 잘 부탁해, 코타쿤. 편하게 불러도 돼, 편하게. 그럼 이쪽도. 아무튼 코타와 쇼코, 먼 곳에서 잘 와줬어. 할아버지하고 진푸씨가 오랜 친구 사이인 것도 있지만 여기에 카이저가 떨어졌다는 얘기를 로아한테 들었으니까 말이지. 한번 와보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여, 여, 여기에 진짜? 그래. 실은 컴퓨터 카이저는 다른 세계에서 온 로봇이야. 다크 브레인이란 악당하고 싸우다가 우리 세계로 날려보내진 거야. 그래서 떨어진 곳이 이 시험장이었다고 했어. 마침 그곳에는 나와 사장 기사부르 씨가 있었지. 뭐, 몰랐어. 그래서 그 로어라는 사람은? 컴퓨터 카이저의 원래 주인으로 다크브레인 일파와 싸웠던 남자야. 나한테 로어 아머를 줬어. 여긴 안 왔어. 지금 그 녀석은 신체가 없어서 말이지. 아머에 붙어있는 크리스털 안에 있어. 잠깐만, 신체가 없다니. 아까 로어가 다크브레인과 싸우다가 이쪽으로 날려보내졌다고 했잖아. 그때 로어도 카이저도 심각한 상태였다고 해. 그래, 로어가 계속 존재하기 위해선 부상 입은 신체를 버리고 크리스탈에 자신의 혼을 깃들게 할 수밖에 없겠었지. 카이저 쪽은 할아버지가 시간을 들여서 수복했지만 말이지. 여, 여러모로 복잡한 사정이네. 그리고 수라의 난 때 아사쿠사에 수라가 나타나서 나는 로어한테 아머를 받고 파이터 로어가 된 거야. 그랬구나. 자, 이야기는 여기까지다. 바로 시작하자. 아키미, 코타 준비하거라. 라저! 알았어, 진푸상. 대사가 좀 많죠. 이거를 다 읽고 <laughs> 있을 수 있을까 싶긴 한데 뭐 해보는 데까지 해봅시다. 자, 일 화 소울세이버 대 컴퓨터 카이저. 나온 지 한 팔 년 정도 됐는데 가장 최근에 나온 작품들에 비해 이게 그래픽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봤을 때는 몰랐는데 저쪽도 내 부지 내인가? 진짜 넓구나 여기. 그렇기에 나와 컴패터블 카이저의 전이 출연을 숨길 수 없었던 있었던 거야. 운이 좋았네. 네가 떨어졌을 때 마침 할아버지하고 모가미의 사정이 있어서 말이야. 그래. 과거 다크브라인과의 싸움에서 모함을 잃은 나에게 머무를 곳은 없었으니까. 모함? 하가네 같은? 그것보다 더 대형이었지. 해. 오빠 들려? 그래. 이제 곧 아키미 씨하고 아케미 씨가 나올 거야. 저기 시오코, 끝나면 성게덮밥하고 연어알 덮밥, 미소라면 먹으러 가자. 그런 사치 부릴 수 없어요. 하나만 골라. 무슨 소리야. 모처럼 홋카이도까지 왔는데. 일부러 이런 곳까지 출장 와줬으니 연어알 덮밥 정도라면 나중에 얼마든지 먹게 해주마. 오, 그건 반가운 소리네. 마이티 워커 오퍼레이션 시스템 all green 출력 문제없음. 미안, 기다렸지? 허, 그게 소울푸드인가? 그래 그래, 징기스칸하고 수프카레가. 잠깐 이봐. 헤, 짐프씨의 농담을 들려줬을 뿐인데 분위기는 잘 타잖아. 소울세이버. 컴패터블 카이저와 마찬가지로 사람과 닮은 얼굴이 붙어있구나. 상대방에게 주는 심리적 효과를 고려한 조치란 거다. 기사부로 씨의 제안으로 말이지. 뭐 인한상 같은 거하고 마찬가지란 거야. 그 비유는 잘 모르겠지만 나쁘지 않네. 좋아, 우선 에프에프 장비로 모의전이다. 제대로 하거라 아키미. 알고 있다고 짐프상. 에프에프 장비는 뭐야? 에프에프는 파이터 패스트의 약자로 고기동 근접 격투전 장비를 말하는 거야. 그리고 이 형태의 메인 파일럿은 나. 하나 더 지지 장비란 것도 있어서 그건 중장갑 원거리전 장비야. 그 형태의 메인 파일럿은 나야. 그럼 휴고씨와 아쿠아씨의 가름레이드 블레이즈처럼 변형하는 거야? 여기서 잠깐, 휴고 아쿠아, 이거는 슈퍼로봇대전 엠엑스에 나왔던 주인공 기체를 말하는 겁니다. 아니 격납고 같은 데서 현장해야만 해. 아이 귀찮게 시리. 변형 기구를 넣는 것도 가능하지만 말이지. 그만큼 구조가 복잡해져서 정배 시간이 걸리고 제조비도 올라가 버려. 아이, 이거 약간 읽기, 읽기 시험 같아. 테슬라 라이 연구소와 마오 인더스트리 이스루기 중공의 로봇과 대등해지려면 코스트와 정비성, 지, 질실 강건함으로 승부해야 해. 짐프씨네는 소울세이버를 지구 연방군에 팔 생각이야? 이익만을 위해 저걸 개발한 건 아니지만 회사니까 말이야. 자선사업을 하기 따초 힘들지. 그런 점에서 키사부로 씨는 굉장하지. 이익 관계없이 그런 일을 하고 계시니 말이야. 뭐 할아버지는 부자니까 말이지. 물론 그 돈은, 그러니까 대사가 왜 이렇게 많냐고. 물론 그 돈은 본 적 없고 일상생활에 거의 반영되지 않지만 말이지. 당연하잖아. 할아버지의 개발비나 유지비 관련은 차치해도 얘는 약간 돈 좋아하는 애구나. 그 외에는 쇼코가 관리하자면 있는 만큼 써버리니까. 쇼코는 똑부러졌구나. 아, 본인은 쇼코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보단 구두쇠일 뿐이야. 그래서 짐프씨, 연방군한테는 어떻게 팔 거야? 그래, 퍼스널 트루퍼나 아머드 모듈 같은 건 양산형이 만들어지고 있지만 현재 슈퍼로봇은 그 대부분이 한정품 같은 거지.
확실히 컴패터블 카이저와 마찬가지로 일기뿐인 게 많지. 뭐 양산기를 많이 만들어서 숫자로 승부하는 게 좋겠지만 우주인의 메카나 괴물 녀석들은 거친 놈들이 제법 많잖냐. 만약 그런 것들만 튀어나오면 상대하기 힘들어. 거기서 사장과 나는 양산형 슈퍼로봇의 니즈가 있다고 보고 강함저 코스트 다루기 쉬움의 상박자를 갖춘 기체의 개발 계획을 시작한 거지. 물론 시작기인 소울세이버는 demonstration의 의미도 담아서 예산을 도외시해서 만든 부분도 있지만 말이야. 대사가 양이 상당히 많네요. 과연 우리가 테스트 파일럿을 하고 있는 건 다루기 쉽다는 걸 어필하기 위해서야. 난 지금 이대로 끝낼 생각은 없어. 또 그런 소리. 언젠가는 연방군의 파일럿이 타게 될 거라고. 어이 어이, 애착이 없네. 모의전이 가능한 단계까지 끌고 왔겠다. 실전도 할 수 있어. 잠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수라의 난 때처럼 아무것도 못하는 건 싫어. 코우타와 시오코도 싸우고 있는데 나도 소울세이버가 있으면. 애송이가 건방진 소리 말거라. 거기 두 사람은 너희가 상상도 못할 수라장을 넘어왔어. 거기다 사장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너희가 테스트 파일럿 하고 싶다고 말했을 때 소동을 잊었냐? 하지만 우리가 다룬 소울세이버를 지구방위 의회의 일에 사용하게 둘 수는. 그건 나도 사장도 마찬가지야. 하지만 병기를 만든 인간이 잘난 듯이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좋아, 그럼 모의전 시작하다. 사장이 바로 데이터를 보고 싶다고 재촉해와서 말이지. 아키미, 아까 말했듯이 상대는 베테랑이다. 한 수 배운다는 생각으로 하거라. 라저, 가자 아키미. 어이, 한 수 가르쳐줄게. 덤벼봐. 자, 여기서 일 화가 <laughs> 긴 대사 이후에 일 화가 시작이 됩니다. 승리 조건, 컴패터블 카이저의 에이치피를 삼천 이하로 만든다. 패배 조건, 아키미의 격추, 소울세이버 에프에프가 피탄하지 않고 승리 조건을 충족시킨다. 그러니까 안 맞아야 돼요. 자, 안 맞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우선 섬광이 있죠. 요걸 쓰면은 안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지. 잠깐만, 이게 턴, 턴은 없지? 그러면 이 정도로 갑시다. 행동 설정, 무기를 변경하는. 일단 여기 드릴 하드 펀치를 먼저 써보겠습니다. Let's go. 아키미, 실력은 저쪽이 위야. 그러니까 알고 있어. 스피드 승부다. 쇼부다. 코타, 저들은 전투에 익숙하지 않아. 무리하지 마. 그렇다고 봐주면서 하면 저 녀석들에게 도움이 안 된다고.
行くぜ、アキミ。今だ、スパイラルナックルを。
어.
かわしたぞ、コータ。
向こうは手加減なんてしてくれないわよ。
望むところだぜ。くらえ。まだまだ。
おりゃー、どうした？
음, 멋있는데?
遠慮はいらねえぜ、アキミ。
자, 이렇게 또 섬광을 쓰면은 될 것 같아요. 어, 다음 기술은 드릴크래프트 미사일.
向こうは手加減なんてしてくれないわよ。
望むところだぜ。当たれよ。おい、アキミのやつやるじゃねえか。手加減なんて期待すんなよ。かわしたぞ、コータ。
어. 어. 얘도 맞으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 오케이. 오씨, 깜짝이야. 어쨌든 이거를 한 번만 써야 돼. 전투 개시.
勝負だ、コンパチブルカイザー。ぶち抜いてこい。おい、アキミのやつやるじゃねえか。手加減なんて期待すんなよ。
봐주는 건 기대하지 말라구.
かわしたぞ、コータ。
이게 난이도가 좀 있네요. 왜냐면 원래 정신기 이것 때문에 난이도가 많이 내려갔는데, 아, 회피 사십오 퍼센트 정도 회피해라 좀. 얘를 죽일 수 있으면 죽이는 게 좋겠죠? 아, 이때 필중이 필요하네.
向こうは手加減なんてしてくれないわよ。
望むところだぜ。装甲ごとぶち抜いてやる。おりゃでい、ドリル回転開始。スパイラルトルネード。
ソウルセイバーの性能かなりのものだな。
ああ、アキミたちもやりやがるぜ。手加減なんて期待すんなよ。
今だ、スパイラルナックルを。
오!
かわいたぞ、コータ。
피했다! <laughs> 오우씨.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거기까지. 헤, 생각보다 꽤 하잖냐? 지식강건이라면서 운동성은 꽤 뛰어난 것 같군. 봤지, 진부씨. 컴패터블 카이저 상대로도 이 정도라고. 우쭐해지지 마라. 저쪽은 G 썬더게이트와 합체하지 않은 노멀 형태라고. 소울세이버도 비행 유닛을 개발하고 있잖아. 호호, 그런 걸 만들고 있구나. 어, 추가 무장도 포함해서 말이지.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세이버 부스터를 장착하기 전에 출력 문제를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내 차례네. 그래, 지지 장비로 바꾸자. 일단 돌아오거라. 코우타 넌 잠시 휴식이다. 그럼 나도 일단 돌아갈게. 에프에프 장비로 컴패터블 카이저한테 이겼다고. 으. 다음은 아키미 차례야. 지지 장비로 꼴사나운 모습 보이지 말라고. 아, 정말이지. 입 좀 다물어. 모의전 때 확인하고 싶었던 착항모 삼십 개 이상 있으니까. 둘 다 잠깐 사장한테서 통신이 들어와 있다. 지금 해상 플래닛에 있었지 뭘까? 이쪽으로 연결할게. 아키미, 에프에프 장비 완성도는 최상인 듯 하구나. 아, 지지 장비로 하는 모의전은 이제부터지만 그게 끝나고 최종 조정을 마치면 연방군의 납품이다. 그날이 기다려지네. 뭐야, 정말 애착 없네. 우리의 소울세이버와 작별이라고. 이 호기가 남잖아. 그건 예비기잖아. 거의 안 탔고. 일 호기를 납품한 다음에 타게 될 거야. 세이버 부스터 개발을 위해서 말이지. 그나저나 너희와 코우타군에게. 응? 아빠. 뭐 뭐야 저건. 왜 그래? 하, 하늘이 그쪽에선 보이지 않는 거니? 끊어졌어. 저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사장은 하늘이라고 말했지. 우리도 밖에 나가서 보자꾸나. 어, 어. 이렇게 일 화가 끝났습니다. 다음 화 시작하기 전에 어, 개조를 하고 또 하도록 하고, 일단 세이브를 하고, 일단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